안녕하세요. 다육이는 내 친구 둥이사랑입니다. 제가요 유박비료 주는 거 영상 올렸잖아요. 거기 댓글에 유박비료가 독성이 있다고 했는데 유박비료를 줘도 괜찮은가요? 하고 그런 댓글이 있었어요. 그래서 저희 집에서 유박비료를 제일 오래 먹은 애 데일리, 데일리지라고도 어저께 저기 이웃집에서 살다가 이사간 언니가 저희 집 월급 본다고 왔었는데 데일리지라고도 하고 데일리 데일리라고 또 이름을 저기 가르쳐 주셔가지고 데일리 데일리라고 하는 건데, 이게 저희 집에서 유박비료를 제일 많이 먹었어요. 이게 지금 이제 십일 년째 되는 건데 잘라주고 잘라주고 했어도 이 속에서 이 원뿌리가 있었고 이 대공 여기 보이는 거 있잖아요. 그런 게 남았기 때문에 석연화나 펜다드럼도 같이, 같이 우리 집에서 지났는데 석연화나 펜다드럼은 잘라나가고 원뿌리 뽑아내고 새로 나오는 거 그걸 가지고 심고 심고 그랬기 때문에 얘 마냥 이렇게 오래 유박비료를 먹은 애는 아니에요. 그래서 데일리 데이, 데이만 보여드리는 건데 이 석연화랑 같이 있었던 거잖아요. 이 석연화도 예전에는 이 지대로 커가면 이렇게 구부러지고 그러면 옆에 뭐 놓으면 다 갖고 부러지고 그래서 달래면 뚝뚝 잘라주고 지가도 잘라버리고 이렇게 해주는, 이렇게 이쁘게 해주는 것도 몰랐어요. 꽃보다 다육님 영상 보고 이제 이렇게 이쁘게 수형 이렇게 잡아주고 해놓은 거지. 그래서 보여주는 거예요. 그 유박비료 먹었어도 아무 이상 없다는 거. 사람이 먹으면 이상이 있나 없나 그건 모르겠네. <laughs> 그거는 제가 안 해봐서요. 그렇게 하고 <clears throat> 요거 요거 이게 또 뭐야? 또 지금 잃어버렸네. 턱시판. 턱시판도요. 이거 저기 일 년에 일 년에 세 번, 일 년에 세 번 턱시판 양진 또 예, 예. 얘는 유박부리를 잘 먹어서 그런가 얘 부용은 지가 가을에 겨울인가 그 겨울에 영상 올렸었잖아요. 화분 만들어가며 옆에다 놓고 꽃이 두 송이 폈다가 졌는데 보이시나요? 꽃몽우리 진 거? 요 이렇게 꽃이 지고 있어요. 꽃, 꽃몽우리가 또 졌어요. 그 유박비료를 먹어도 아무 이상 없고, 아, 저 화면에 요거 보이네.
어저께 이웃에서 같이 살다가 전원주택 져가지고 이사간 언니가 저 하츠 좋아한다고 얼굴 보고 간다 그러면서 이거를 사가지고 오셨더라고요. 근데 이게 오천 원씩이나 세상에 어째 이렇게 비싸. 이렇게 뻔뻔하게요. 뻔뻔해. 나이 먹고 또 이렇게 하다 보니까 <laughs> 이걸, 이걸 갖고 왔는데, 아우 이런 걸 왜 사오셨어요? 아우 너무 좋아요. 이뻐요. 이렇게 하고서도 다육이는 <laughs> 없어요. 다육이는 없어요. 그러니까 아유 다육이 그 집이 안 나왔대. 그래가지고 얼마나 둘이 웃었는지. 아우 야 유튜브를 하게매 저는 너무너무 웃어서 혼자 웃어서 독수가 다 빠져나가. 독수가 요 위에 지가 이제 요 위에다가 걸쳐놓은 저기 다이판이 있었어요. 그거를 집어치우고 다시 이렇게 정리를 하니까 이렇게 바싹바싹 이렇게 내놔도 되고 해놓으니까 이 공간이 또 이렇게 많이 생긴 거예요. 다육이 뭐 죽어나가고 그런 거 하나도 없는데 공간이 이렇게 저기 생겨서 친구들 주려고 그거 화분 몇 개 남겨놓은 거 다시 사다가 이렇게 해야, 해야 되겠어요. 저희 다육이 이렇게 지가 요 잔삭다리는 잘 안 보여드렸어도 요 다이 위에 있는 거는 다 보여드렸잖아요. 이렇게 보시다시피 저 제가 창문을 열어놓고 살아도 얼어 죽은 거 하나도 없고 유박비로 저기 물 먹었어도 물른 거 하나도 없어요. 참 저기 독수가 있어서 죽은 거 이렇게 웃자란 거 하나도 없고요. 어제 그분도 들꽃을 만 그분도 이 다육이를 많이 가지고 계셨는데 들끝하고 다육이가 작년 겨울에 너무 추워서 거기 이제 베란다가 없이 거실이죠. 작년 겨울에 너무 추워서 거실이다 들여놨더니 그냥 콩나물 마냥 지 커서 그냥 못생기고 또 물러서 죽고 그래가지고 몇 개 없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지가 저 쪼꼬미들 그런 거 이제 몇 개 드렸지. 그래서 이제 유박비료를 이렇게 많이 드셨어도 싱싱하니 이렇게 잘 컸다는 거. 어젯밤에 물 줬어요. 어젯밤에 물 주고 거실에다가 뒀다가 지금 내온 건데 이렇게 쌩쌩하게 잎이 잘 크고, 지가 또 걔 어떤 건가? 예, 얘, 얘하고 야하고 정야 얘 둘은 신고서는 뒤돌아서 물을 줬어요. 왜 뒤돌아서 물을 줬냐? 뿌리가 바싹 말랐기 때문에 뒤돌아서 물을 준 거예요. 그렇다고 해서 분갈이 하면 다 뒤로, 뒤돌아서 물 안 줘요. 너무 바싹 마른 거기 때문에 저기 뒤돌아서 물 준 거고요. 그렇게 하고 또 이제 댓글에 얼마나 또 웃었나. 저는 너무너무 많이 웃어서 몸에 독소가 다 빠져요.
댓글에 <laughs> 립투스는 죽었어요? 그래. 아주 그 댓글을 보고 또 혼자 얼마나 웃었나. 보이시나요? 이게 너무 예리예리하게 커나가지고 커와가지고 지가 마사 저기 소림 마사가 없잖아요. 그래서 이 중립 마사로 이렇게 기둥을 세워준 건데 우리 아저씨는 그거 기둥 안 세워줘도 된다. 지금 예리예리하게 커도 거기서 정, 적응해가며 지가 다 살궁리 한다. 그래서 빳빳이 올라온다 그러는 걸 그냥 저기 펜펜님 하시는 거 보고서는 이렇게 기둥을 지가 한 거예요. 근데 요거 저기 기둥 저기 지지대를 마사토로 올려줘가며 생각한 게 씨가 미처 똑같이 씨앗을 뿌려보면 시골에서도 씨앗을 뿌려보면 똑같이 안 올라오더라고요. 올라오는 놈, 못 올라오는 놈, 또 저기 늦게 올라오는 놈. 그럼 늦게 올라오는 놈은 이제 마사토에 이제 이거 깔려서 이건 <laughs> 죽은 거예요, 죽은 거. 괜히 이것 때문에 얼마나 웃었는지 이거 잘 보이실라나 모르겠어. 립투스는 죽었어요. 그 소리예요. 거실이 다 나가게 웃고 박순자 언니분하고 이렇게 댓글을 하다 보면 아주 또 그냥 떠나가게 웃는 거예요. 이제 영상이 길을까봐 제가 이제 안 할 건데 너무너무 웃어서 엊그제는 저기 걔 뭐야 강여사 다용님인가봐. 강여사 다용님이 이 루트 저기 유튜브 헤매 바빠 바빠 바, 바빠 뭐라고 그랬어? <laughs> 바빠 죽겠시오 했나? 아, 그, 그것도 공감이 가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너무 웃어서 아주 이 몸에 진짜 독소 다 빠져나가요. 혼자 있어도 웃을 일이 있는 거예요. 아유, 그래서 이거 립토, 저, 립토스 죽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laughs> 보여드리는 건데 죽지는 않고 이렇게 잘 올라오고 있어요. 백 퍼센트 돋은 거는 아닌 것 같고 다 나온 건 아닌 것 같고 그래서 조금 더 머리가 크면 보여드리려고 그런 건데 그 댓글이 있어서 보여드리는 거예요. 제가 이제 이거 바닥났다고 올릴 거 없다고 막 그때 몇 번 그랬잖아요. 근데 또 이렇게 생기네요. 또 올릴 게. 근데 요거 끝나면 또 다음에 영상 또 올릴 거 있어요. 뭐냐? <laughs> 저희 집에서 다육이 물드는 거. 올겨울 제일 취미로 많이 물들었다는 거. 밑개가 이렇게 물이 잘 들어가요. 근데 이제 베란다로 물이 안 들으면은 이제 봄부터 가을, 가을까지는 겨울 들어올 때까지는 또 푸른 퉁퉁이라는 거. 그렇게 그 저기 종합거름 뭐 회사명이 저기 뭐냐고 또 댓글을 달으셨는데 이제 제가 답은 해드렸는데 사진 찍을 때 어째 그게 안 찍혔나 몰라. 늘 푸른, 늘 푸른인데요. 마사는 안 섞인 것 같아요. 근데 거기에 마사 섞였다고 그래. 손으로 이렇게 해봐도 마사는 안 섞인 것 같은데. 그러니까 이제 화초만 그 흙을 백 퍼센트 쓰지 카랑코나 제나름이나 저 호야 같은 거나 백 퍼센트 쓰지 이 저기는 이 다육이는 백 퍼센트 안 써요. 저는 중립마사 세척된 거랑 저기 육 대 사 거름을 육, 저기 마사를 사 주로 쓰고 어떤 때는 팔 대 이도 쓰고 뭐 칠 대 이나 팔 대 이나 똑같으죠? 그렇게 쓰고 걔 뭐야 백 퍼센트 쓰는 것도 있어요. 근데 백 퍼센트 쓴 것도 하나 안 죽었어요. 그대로예요. 그래서 제가 저희 거 이렇게 보여주 저기 주셔서 이렇게 계속 보셨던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렇게 유박비료 물을 먹었어도 이렇게 저기 않고 웃자라지도 않고 독성이 있어서 무름병이 오지도 않고 그대로 이렇게 짱짱이 이렇게 크가, 크고 있답니다. 그래서 보여드리는 거예요. 요거 첫째는 요거 보여드리려고 이제 한 거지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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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잘 났어요. 영상에서 보, 보일라나 모르겠어요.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늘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봬요.